안녕하세요. 이천 아파트는 이유림 중개사에게, 저는 이천에서 아파트를 전문으로 거래해드리는 이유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기다리셨을 중리 택지지구 내에 제일 먼저 입주하게 될 우미린 트리쉐이드 단지 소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2026년 2월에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올해 대출 규제도 들썩이면서 이 대출 실행이 얼마나 되는지, 전매 제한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거의 5,000세대에 달하는 아파트들이 입주하면서 전세가와 매매가가 얼마에 형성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중리 택지지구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미린 트리쉐이드 소개드리기 전에 중리 택지지구 내에 들어온 아파트들 전체적으로 어떻게 위치해 있는지 한번 보실 건데요. 지금 여기 반 이쪽이 저희가 기존에 있던 이천 시내 중심이고요. 그 맞은편으로 제일 가까이 위치한 여기가 우미린 트리쉐이드입니다. 바로 옆에 곧이어 분양했던 우미린 어반퍼스트가 들어오고요. 지금 우미린 어반퍼스트 바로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단독주택 용지가 있어요. 이쪽에 카페거리나 주상권들이 쭉 들어오면서 앞으로 차차 채워질 예정입니다. 지금 벌써부터 준공이 난 건물들도 있고요. 이제 막 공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으로 중리초등학교가 2026년 3월에 예정되어 있어요. 2026년 3월에 개교를 해서 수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내부 공정을 우선 마무리하고 이후에 이제 5월까지는 잔여 공사와 마감 작업 등을 다 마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무서 쪽으로 보시면 지금 LH에서 시공한 중리 LH 1단지 아파트가 들어와 있고요. 2, 3블록에 예미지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예미지는 이제 12월에 후분양 예정이고요. 바로 옆에 이제 신한인스빌과 신한인스빌 옆으로는 어떤 단지가 들어오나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원래는 계룡건설에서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가 지어질 예정이었는데 사업을 포기했고요. KR산업에서 주체가 돼서 주택 건설 사업 승인이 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신한인스빌 옆으로도 단독주택 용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단지 정보 먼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세대수는 849세대로 총 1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층 17층부터 최고층이 20층까지 있는 일반 주거단지입니다. 준공은 2026년 2월로 현재 예정되어 있는데 아직 입주 지정기간이나 사전점검일은 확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확정이 되면 제가 한 번 더 유튜브를 통해서 소식을 안내드리도록 하고요. 건설사는 우미건설, 부원건설이고요. 중리택지지구 중에서도 B2블럭에 들어왔는데요. 정확한 위치는 이따 조감도 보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타입은 33평형 A타입과 B타입 그리고 C타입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중리택지지구에서 우미린은 34평형만 분양을 했기 때문에 내가 20평대 소형 평수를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예미지와 신한인스빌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조감도로 먼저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우미린 트리쉐이드가 사선으로 배치를 하면서 실제로 현장을 방문했을 때 배치를 정말 잘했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단지 배치도 한번 보실 건데요. 지금 이렇게 전체가 사선으로 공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201동부터 211동까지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총 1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장 먼저 소개드릴 여기서 전망이 뻥 트여 있는 로얄동, 제일 선호하시는 동이 어디냐? 우선은 이쪽이 이제 단지 출입구 쪽이에요. 그래서 전망이 트여 있는 라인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210동부터 203동까지 이 앞쪽 라인이 전면동이 되겠고요. 이 맞은편으로는 이제 공공청사, 용지, 여성비전센터와 유치원, 그리고 근린공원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이사이 209동에서도 1, 2, 3, 4, 5호, 여기 5호 라인 쪽 남서향으로 전체에 조망이 트여 있을 예정이고요. 동도 지금 207동, 206동, 205동 보시면 공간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실제 거주하시면서는 쾌적하게 거주를 하실 수 있고, 또 신축 아파트들은 단지 조경이 예쁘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부 현장도 한번 방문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정문 출입구에서 여기 위쪽으로 해서 쭉 상가가 2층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커뮤니티 센터는 208동에 위치할 예정이에요. 내가 이 동들 중에서 조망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고 하시면 이 210동에서 203동까지 혹은 208동의 요 뒷라인 5호 라인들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내가 커뮤니티 시설, 단지 출입구, 상가와 인접된 곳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08동부터 210동, 211동 이렇게도 많이 선호하십니다. 기본적으로 커뮤니티 시설도 신축답게 스크린 골프 연습장, 샤워실, 탁구장, 피트니스 클럽, 주민 카페, 그리고 도서관, 독서실까지 모두 들어오고요. 이제 다함께 돌봄센터가 들어옵니다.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다함께 돌봄센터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또 이 부분이 큰 메리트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타입별 평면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A타입과 B타입, C타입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A타입과 B타입은 두 개 다 판상형 구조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A타입과 B타입은 도대체 뭐가 다른가요? 지금 내부 구조 보시면 이 도면 사이즈까지 모두 같은데요. 34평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알파룸에 창문이 들어왔고요. 안방, 그 드레스룸 쪽에 창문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알파룸에 창문이 없고요. 대신 안방 쪽으로 해서 창문이 트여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타워식 구조로 배치가 되고요. 안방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진 대신에 작은 방폭이 2800, 2880으로 A타입과 B타입은 2700이거든요. 그래서 더 넓게 빠졌고요. 거실 가로폭 자체는 동일하지만 세로폭으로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졌어요. 그래서 나는 거실이 넓고 개방감이 넓은 구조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C타입을 추천드리고요. 주방이 대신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 있어서 좀 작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이 부분에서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84A타입 기준으로 기준층이 4억 7,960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저층은 4억 2천만 원 정도 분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최저층과 최고층이 약 6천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납니다. B타입 같은 경우도 4억 7,840만 원으로 A타입과 거의 100만 원 분양가 차이가 많지 않고요. 타입이 A타입보다는 약 1,500만 원 정도 더 싸게 4억 6,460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도 한번 보실 건데요. A타입이 380만 원, C타입이 390만 원, B타입이 확장비가 500만 원으로 제일 비싸요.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추가로 중도금 이자를 납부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여쭤보셨던 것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전매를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혹은 매매를 지금 할 수 있나요? 라고 많이 여쭤보셨는데요. 우미린 트리쉐이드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 내 주택으로 3년 동안 전매 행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저희가 모집 공고일이 2023년 8월 8일이었는데요. 이 날짜 기준으로 해서 3년이니까 2026년 8월 8일부터 전매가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그 전에는 전매를 할 수 없나요? 아닙니다. 전매 행위 제한 기간 이내에 해당 주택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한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한 때에 전매 행위 제한 기간이 지난 것으로 본다라는 말은 저희가 담보대출을 받아서 소유권 이전 등기 내 명의로 변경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소유권 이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잔금을 먼저 치르신 세대에 한해서는 8월 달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전매가 아니라 매매로 진행이 되는 거겠죠. 내가 아파트 매매로 빨리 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등기를 한번 치르시고 난 다음에 매매로 물건을 내놓으시면 되고요. 나는 담보대출을 받을 상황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2026년 8월 8일 이후로 전매가 가능합니다. 얼마에 형성이 되고 있는지, 많은 분들이 매매가, 분양권 프리미엄 얼마 정도를 부르고 계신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 내용 설명드리기 전에 이천에서 아파트 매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미린 트리쉐이드 뿐만이 아니라 중리택지지구, 그리고 중리택지지구 내로 입주를 하시려고 기존 아파트들 물건을 많이 내놓으시는데요. 지금은 입주장을 앞두고 있는 만큼 나오는 물건도 많기 때문에 내 집을 어떻게 잘 팔고 옮겨오는가, 내 상황에 맞춰서 기존 집을 잘 정리하고 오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방사에서 이유림 중개사를 찾아주시면 고객님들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상담을 드리고 잘 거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도 문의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또 우미린 트리쉐이드 관련돼서 내가 상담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시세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도 물건 등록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저희가 현재 나와 있는 시세, 저층 기준으로는 3억 3천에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기준층, 중간층 이상으로는 3억 5천 정도, 전세는 3억 3천에서 3억 5천 정도 나와 있고요. 지금 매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물건 등록이 하나도 되지 않았어요. 매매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월이 또 예미지 후분양을 기다리고 있고요. 아직 사전점검과 입주 지정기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자분들도 현재 상황을 좀 기다리고 계신 상태입니다. 이 매매가에 대해서 내가 우미린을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추후에 분양가와 시세에 맞춰서 상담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문의가 많아지면서 우미린 트리쉐이드는 지금 기존 고객님들께서 먼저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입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매물이 얼마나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분양받아서 입주를 하려고 하시는 실수요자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미리 상담과 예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이유 부동산 이유림 중개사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